자, 이번 영상은 세븐나이츠2 결투 영상인데요. 최근에 랭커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플라튼 부부 연희덱 가지고 와봤습니다. 장비 보시죠. 부부한테 좀 투자를 많이 해줘야 되네요. 밍장비에 장갑에 갑옷까지. 오, 그리고 플라튼한테도 밍장비, 연희한테는 투구, 진영 막기정 투구요. 펫은 카람인데 제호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스킬 설정은 33에 5초. 자, 결투장 바로 가보죠. 이 덱 진입장비 꽤나 좀 있어 보이긴 하거든요. 랭커분들이 사용하는 걸 봐서는 굉장히 좋은 덱일 것 같은데. 자, 일단 연희 궁 쓰면서 상대는 네, 드레이크 연희 덱이죠. 와, 드레이크 레벨 40 이렸다. 오, 역시 가성비 좋습니다. 스킬 돌려주고 있고요. 궁 갑니다. 이제 악몽이 풀렸고 상대가 이제 걸릴 차례인가? 상대가 제호라서 우리가 조금 CC가 많이 걸리는 느낌. 저래도 한번 먼저 잡았고. 오! 요, 확실히 유지력이 괜찮습니다. 이거 힐러 없고 아일린만 있는데도 불구하고 부부가 어그로 끌고, 연희가 약간 딜러는 그런 느낌인데. 플라튼 무적도 있고 쿨초도 있고. 오, 저도 뭐 이 덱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일단 뭐 보면서 배우는 건데. 요, 한 판 더. 이번에는 공덱전. 야차 들어오자마자 분노 바로 빠졌습니다. 그냥. 자, 이거 오우, 상대 녹는데요. 야차 분노 끝났고 툭 치면 죽죠. 아니, 이거 공덱 이게 힘이 좀 많이 빠졌는데 진짜. 최근에 이제 아일린 들어간 연희덱 이거 너무 좋은데요. 저 연희 녹였고. 오, 녹아요. 자, 이번에는 투일덱 연희 있고 마찬가지 패스 델로. 자, 부부 들어가서 아일린이랑 같이 역으로 끌고 아일린 몸빵 잘하고 있습니다. 와, 연희 뒤에서 이러면 너무 프리딜인데. 우리 팀 전부 다 들어가는 영웅이라서. 자, 근데 상대 핀에도 들어와서 진영이 좀 망가졌고 PC까지 걸립니다. 저 해제 궁 범위 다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모든 영웅. 우와, 다 놓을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한 번 더 궁. 야, 녹아요, 녹아요. 지금 위치가 너무 오히려 좋습니다. 이게 우리 팀 연희 쪽으로 오면 안 좋아야 되는데 범위가 워낙 크다 보니까 연희 부활하면 또 녹았고요. 자, 투일 이번에 레이첼 대. 오, 다양하게 잘 나옵니다. 근데 레이첼은 이거, 오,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 연희가 분명히 레이첼 때릴 테고 그 자체가 애초에 엄청난 딜로스인데 광역 피해로 나머지 영웅들을 잡아야 레이첼 잡을 수 있죠. 우리 뭐 봉인을 걸거나 이런 것도 없어서. 야, 이 카운터인가? 플러트 녹았고요. 벌어자마자 바로 무적.
걸어주긴 했지만 연희 궁이 중요해 보입니다. 오, 상대 피 많이 나갔고, 근데 플라트 녹았는데 부부도 녹고요. 역시 레이첼인가? 단일 딜, 최강 딜. 화상 중첩 쌓이면 녹습니다. 자, 알린도 지금 위기 죽었고 부활 하면서 플라튼 부활시켰는데 부부가 그 타임에 또 죽었고, 일단 연희는 안 죽고 있긴 합니다만 위험합니다. 자, 부부 부활 못 시키죠. 아, 아쉬운데. 오! 저 그 와중에 카운트 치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잡았고, 근데 한번 잡으면 오히려 상대 쪽에서 이득 아닌가? 일단 쪼개야 되는데. 아, 외로운 연희. 오! 저 그 와중에 일단 피네를 없앴습니다만, 오! 레이첼까지 한번 잡았고요. 근데 아일린이 피네 살려. 오! 9점 나오자마자 바로 죽었고. 오? 뭐야 이게 뭐야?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저 일단 우리가 기만 터지는 타이밍에 상대 레이첼이 연희를 못 노리면서 잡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하지만, 자, 2대1입니다. 바로 중에 2명 보냈고, 두 명까지 가능할지. 다시 아일린을 잡아내면 PC 내에서는 좀 괜찮은데, 자, 고민이 걸리는 상황. 기만 터지는 게 좋은데 기만 아직 안 터졌고요. 야, 시간 났을 것 같은데? 상대 피 참여해서. 자, 기만이 잘 끼는데 끝난 느낌? 아, 이거 CC 올렸고, 붕! 자, 붕 넣었습니다. 자, 과연, 피는 계속 하고 있는데 계속 피, 체력 괜찮네. 뭐, 왜 이렇게 빨리 차? 아, 상대 카람이라. 아, 그래도 진짜 잘 싸우긴 했는데. 아, 이거 아쉬운데. 뭐, 우리가 더 많이 남았는데. 자, 궁. 자, 궁. 공이 일단 걸리는 상황. 아, 안 바뀝니다. 자, 기만. 기만 끝났고, 무적. 무적 끝났고. 좋네. 아, 까비. 여기서 알린 잡으면? 알린 잡으면! 아, 체력 회복. 자, 이번에 연희, 그리고 드레이크 대 제우페까지 초반에 좀 CC를 잘 거는 덱이죠. 악몽 걸리면 안됩니다, 연희. 상대 핀에 못 넘어오게 빠르게 잡아주면 좋은데, 자, 일단 한 번 안 잡혔고 드레이크 녹았고요. 부활 이후에도 바로 죽었고, 부활이 뭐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네요. 이제 연희가 나오고 핀의 부활, 연희 궁 쓴 느낌. 아, 녹아요, 녹아요. 부활하자마자 바로 죽습니다. 와, 이게 연희 끝났고요. 알린 부활하자마자 바로 또 궁 맞을 듯. 궁에 궁 써주면서 궁궁궁궁 끝났죠. 자, 요번에 오, 미러전 패까지 동일합니다. 오, 재밌겠는데 요건 뭘 봐야 되나? 알린 스킬 많이 돌리고 CC랑 뭐 스킬 많이 쓰고 이게 중요할 것 같은데. 자, 무적이랑 자, 아일린 궁 쓰면서 좋습니다. 쿨타임 초기야. 연희 궁 또 넣고, 부부궁, 플라툰 궁 쓰면서 다시 한번 쿨초. 와, 쿨초 수가 너무 많아. 연희 이게, 야, 이게 연희 그냥 몰빵이네. 혼자 다 합니다. 끝났어요. 재밌는데 이번엔 또 즉사덱. 최근에 즉사덱이 조금 힘들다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확실히 연희덱들이 좀 많이 강력해지고 카운터성이 좀 있다 보니까. 자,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일린 한번 녹았고 부활. 자, 이건 지금 봉인에 대해서는 없거든요. 우리가 피해가 없기 때문에 이거 카운터인가? 이게 카운터인데 이게 오히려. 자, 아일린 부활. 아, CC 미친듯이 걸립니다. 이게 또 펠간의 대결에서 또 카람대 재우면 우리가, 네, 불리하죠. 심지어 상대는 특사가 있으면. 자, 네비로스가 사거리 안에 있긴 하지만 저거 타격하기 힘들고요. 나머지 녹습니다. 야, 이거 즉사 없는 구간에 써야 되나 이거? 와, 이러면은 이거 상위권에서 위주로 써야겠는데. 아, 확실히 봉인의 빈자리가 큽니다. 부활 이후도, 예, 그닥 좋진 않고, 안돼. 또 즉사 나왔는데, 이거 전판 즉사한테 너무 털려가지고, 이거 쉽지 않아 보이는데. 자, 하지만 진영을 좋게 만들면 연희가 뒤에서 이거 잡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자, 그 전에 근데 즉사 걸리면 안 됩니다. 자, 체력 많이 깎았고. 좋아요. 빨리 부활. 자, 나머지 괜찮습니다. 일단 연희가 지금 타겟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오, 상당히 지금 체력 없어요. 빨리 궁 쓰고. 이거지. 자, 연희 궁 쓰고 계속 스킬 돌려야 되는데 플라튼이 지금 놀면 안 됩니다. 일어나야 돼요. 플라튼이 스킬 초기화 해줘야 되는데 연희가 가까이 가면 갈수록 이거 오히려 더 안 좋으실 수도 있고. 자, 크리스 궁 와요. 빨리 연희궁. 연희궁 넣었어요. 와, 네비 일단 한번 잡았고 부활 이후 한번 더 잡아야 됩니다. 야, 한 번 더 잡았습니다. 이게 포지션이 좋으니까. 야, 이걸 또 이기네. 이건 확실히 카운터 같은데. 마무리. 자, 드레이크 연희대. 자, 또 들어가지고 포지션 잘 잡아야 됩니다. 부부, 플라튼, 아일린까지. 포지션 좋아요. 피네가 곧 넘어올 때가 됐거든요. 자, 넘어오기 전에 하나 잡을 수 있나? 드레이크가 몸이 약해서. 자, 드레이크 분노로 빠진 것 같은데. 그렇지, 잡고. 자, 궁 바로 이어서 갑니다, 연희. 그럼 드레이크 또 바로 녹아요. 궁. 자, 궁 넣어줬고 마무리. 자, 드레이크는 일단 끝났고, 이러면 아마 연쇄적으로 이제 다 무너질 겁니다. 그렇지. 일단 부활을 할 건데 아일린 살려서 한 번 더 잡아주고. 와, 이것도 일방적인데요. 고덱은 오히려 또 카운터네. 우리 입장에서.
이야, 좋습니다. 자, 또 즉사. 아까 즉사 좀 포지션 잘 잡으면서 한번 이겼는데 이번에도 과연 가능할지. 여기 조금 좋아야 될 것 같거든요. 따라야 될 것 같은데 알리 녹았고, 이런 식으로 진영이 중앙을 위치시키면 이게 내비 타격이 힘듭니다. 결국 내비를 잡아야 나머지 영을 잡을 수 있는데, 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원 안에 내비는 들어와 있어요. 딜로스 절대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알리 마지막 부활 남았고, 부부 부활 플라톤은 이미 끝났고요. 아쉽다. 알린 궁, 오, 좋다. 빨리 지금 연이고. 자, 알린 부활 이후도 이게 봉인이 달려있거든요. 물론 조건부긴 하지만. 자, 과연, 아, 공포. 아, 그리고 지금 내비는 풀피입니다. 야, 이게 되면 저게 안 되고 이러네. 자, 과연 4대2, 우리가 2. 내비 쪽 타격 안 되고요. 힘쓰면 범위가 어떻게 되지? 아, 내비가 안 걸리네. 살짝, 와, 걸렸어요, 라인에. 야, 이러면서 내비가 먼저 부활하기 때문에 레비를 노렸고, 이게 된다고? 와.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